궤도 트랙터 모로우카 MKM100 구매문에 010-2432-6729. 판매물품 궤도 트랙터 모로우카 MKM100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경주시. 판매자 남양 건설 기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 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주요 사항 백마력. 가격은 2,400만 원 생각하오나 정말 사실분 가격 협의 가능하십니다. 판매가격 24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2432-6729 궤도트랙터 모로오카 mkm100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